여러분들 차트를 딱 봐봐요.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갈 거예요. 무슨 말하는지 제가. 지금 보여지는 이 차트와 조금 전의 차트와 차이점이 뭘까요? 이게 눈에 보여야 돼요. 지금 차트는 셀트리온이 오늘 상승했던 거는 약간 오버페이스가 나왔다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대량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을 어, 당일 돌파 매매로 매매를 못했다면 눌림을 기다려 봐야 되겠죠. 그럼 이 눌림을 뭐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계속 추적을 해 나가야 되는데 셀트리온 제약이 강하게 움직였다라는 기억은 하지만 또 내일은 내일이 또 주도주가 나오고 계속해서 강한 종목들이 나오기 때문에 좀 잊혀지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엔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장 마치고 나면 종목을 분석을 해서 이 종목을 계속 관심 쪽 추적을 해야 될지 아니면 이 종목을 버려야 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선정을 하고 움직여야 됩니다. 오늘 제가 돌파 매매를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두 개 영상을 보시면은 더 이해가 좀 빠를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에서 어, 우리가 매수를 해서 어, 수익을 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건 한 이 주가 지났어요. 이 주가 지났으니까 지금 이렇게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눌림목으로 조정을 받았죠. 자, 상승 이후에 밀렸죠. 밀렸다가 이중바닥을 만들고 오늘 시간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이제 갭을 떠서 나오겠죠. 이 정도 이제 위로 갈지 뭐 내려올지 이제 결정이 나겠는데 이 정도 밑으로 쳐졌다 그러면 한 번에 넘어가기는 어렵다. 물론 모르겠습니다. 내일 거래대금이 많이 실리면서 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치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근데 이 종목이 만약에 전고점을 넘어서 단시간 내에 급등을 하려고 그랬으면 차트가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밑에서 이중바닥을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중바닥을 만들어줘야 돼요. 아래에서 이중바닥 만들거나 위에서 이중바닥 만든 거하고 뭐가 차이 납니까? 라고 저한테 반문하신다면 공부를 다 하셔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어요. 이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준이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거든요. 분명히 밑에서 이중바닥보다는 위에서 이중바닥이 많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차트를 딱 봐봐요. 보시면 바로 이해가 갈 거예요. 무슨 말하는지 제가. 지금 보여지는 이 차트와 조금 전의 차트와 차이점이 뭘까요? 이게 눈에 보여야 돼요. 지금 차트는 이중바닥 여기서 가면 전고점을 넘어가는 패턴이 나와요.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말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밑에서 이중바닥하고는 이게 다른 겁니다. 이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이 그림과 조금 전의 그림을 여러분들이 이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차트를 보는 관점에서는 이런 그림이 되겠죠. 이 종목이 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고 이쯤에서 계속 조정을 받고 있으면 더 관심 있게 받겠죠. 더 관심 있게. 물론 많은 종목을 관심권에 두고 봅니다. 그 중에서 특정 부분 하나 차이로 관심 종목에서 제외를 시키는 경우도 있고 제외시키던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다시 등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람마다 기준이 틀리거든요. 제 기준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왔고 장대 양봉이 나왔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의미 있는 흐름이 나왔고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연히 한 번에 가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정을 주면서 급등을 하겠다라고 분명히 생각은 했지만 밑으로 쳐져 있기 때문에 전고점에서 저항을 맞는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종목이 여기서 넘어가느냐 못 넘어가느냐는 여기서 결정이 난다. 이렇게 이중바닥을 만든 거랑 이렇게 이중바닥 만든 거랑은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한다 하더라도 여기서 바로 한 번에 넘어가기는 쉽지가 않다. 아, 제 기준에서 그래요. 물론 뭐 넘어갈 수도 있겠죠. 모르는 거니까. 내일 넘어가면 뭐 제가 틀린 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대부분의 제가 하는 기준은 전고점을 넘어갈 의도가 있다 하면 여기서 다중바닥을 만들든 이중바닥을 만들든 뭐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쓰리가 만들어서 급등을 하든 이런 형식이 나와야 된다. 오늘 나왔던 셀트리온 제약도 시가총액이 크잖아요. 시가총액 일조 단위 이상 되는 종목들은 개인들이나 작은 세력들이 컨트롤 할지를 못해요. 대부분 가지고 노는 게 뭐 천억 미만, 이천억 미만 이런 종목에서 노는 거기 때문에 개별주 흐름을 보이는 거고, 오천억 이상 넘어가면 사실상 작은 손들이 움직이기는 힘듭니다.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뭐 십조 이렇게 되는 종목들은 무조건 기관과 외국인들의 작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래로 많이 쳐져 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더라도 여기서 걸린다. 육천팔백오십 원이 되겠죠. 육천팔백오십 원이 요 라인 중 되는데 여기서 맞고 떨어질런지 음봉으로 떨어질런지 아니면 밀렸다가 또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확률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관심 종목의 종목을 놔놓고 계속 추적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당연히 오케이, 계속해서 추적을 하면서 계속 봐야 되는데 생각보다 밑으로 많이 쳐졌다 그러면 기술적 반등 리딩 해드릴 때 여기서 매수해 가지고 여기 오면 팔잖아요. 그리고 팔고 난 다음에 눌렀다 가는 경우도 많아요. 여기서 갔다가 고점에서 저항받고 조정받고 다시 가는 것도 알지만 이 종목을 매수해서 들어왔을 때 이 구간을 먹으러 들어온 거거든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이 구간을 먹으러 들어온 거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을 달성하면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달성하면 그냥 팔고 나오는 거예요. 그 종목이 팔고 나면 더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대로 또 팔고 나면 떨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이 그런 결과론, 내가 매도하고 난 이후에 일어나는 결과를 가지고 계속 이 생각을 하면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매도하면 매도해서 문제, 매수하면 매수해서 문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내 포지션이 매수해서 일정 부분 수익을 창출하고 나오면 그 종목이 빠지는 것보다 가는 게 좋습니다. 내가 그만큼 종목 선정이 탁월했다는 거고, 내가 그만큼 강한 종목을 잘 매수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쉬워하지 마라. 왜? 그러면 실력이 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매도하고 나면 최고점에서 매도했다라고 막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그건 틀렸다고 하는 말은 아니고 그냥 제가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내가 팔고 난 다음에 주가가 더 상승했다라는 거는 그만큼 종목 선정을 잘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거는 내 기준에 의해서 매수해서 오 퍼센트를 먹고 나오든 십 퍼센트를 먹고 나오든 십오 퍼센트를 먹고 나오든 그건 내 기준에 의해서 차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간다고 해서 기죽거나 바보같이 매매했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처음에 매매를 할 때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내겠다라고 생각을 접근을 했는데 그냥 흔들림에 무서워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차익 실현하고 나오면 그거는 반성을 해야 되는 거죠. 저도 한 번씩 그렇게 하거든요. 아, 이 종목 무조건 이십 퍼센트 갈 건데 근데 십 퍼센트에서 너무 많이 흔들려 버리니까 저도 다 팔고 나와 버리거든요. 저도 이제 반성을 하게 되는 거죠. 주식을 오래 한 사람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의도했던 바에 의해서 종목이 매도를 하고서 강하게 움직인다. 그거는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한 부분이고 어, 그거는 정말 좋은 겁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돌파하고 강하게 상승을 보였지만 이 구간에서 계속 박스권 트레이딩이 나왔다 그러면 이건 더 관심 있게 보고 목표치가 한 단계 level up이 되는 상황인데 이 음봉 하나로 밑으로 아래 쳐져 버렸기 때문에 감가가 된 거죠. 이 종목이 움직이는 거는 당연히 두 가지 패턴으로 움직이는데 여기서 저항 맞고 한번 위로 쳤다가 음봉으로 흘러내리는 흐름 패턴 하나, 갭을 띄워서 위로 한번 쳤다가 위로 밑으로 눌렀다가 다시 한번 재상승. 여기 이제 매물을 소화를 시키고 그러면 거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겠죠. 그럼 내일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거래 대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보면서 고점에서 고점 맞고 떨어지면서 음봉으로 마감할지, 아니면은 고점에서 한번 찍고 밀렸다가 다시 되돌리면서 물량 소화를 시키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흐름이 나올지는 이제 내일 거래 대금이나 내일 아침에 얘들이 어떻게 핸들링 하는 걸 보면 알겠죠. 평균적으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종목이 전고점을 넘어서 목표치까지, 엔자의 목표치까지 상승할 거면 여기서 조정을 받아야 하는 게 좋다. 저 같은 사람들도 아마 물려갔을 거예요. 음, 그렇다면 아래로 쳐져서 움직였기 때문에 사실상 내일 띄우면 고점이 될 가능성이 저는 높아 보인다. 판단을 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을 하는 과정도 여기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 안 보셨다면 이 영상도 보세요. 설명을 드렸는데 아직도 이제 선이 꺼져가 있네요. 제가 이때 차트를 선을 그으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 여기서 내려오면 여기서 바로 가야 되는 자리인데 못 가면 수렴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위로 돌파를 해야 된다. 돌파를 하려면은 도지 모양이 만들고 거래량이 줄면서 종가로 살짝 올려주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흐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래로 쳐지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여기가 저점이 될, 이 라인에서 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그대로 나옵니다. 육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니까 뭐 또 지나간 차트 가지고 이야기 한다라고 하지 마세요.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죠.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십이, 삼 퍼센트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그 정도 나올 겁니다. 눌림목 매매가 좀 끈기가 필요해요. 급등이 나왔고 눌림목을 줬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여기서 이, 삼 일 횡보를 하잖아요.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나온다. 그럼 여기서 바로 전고점을 넘어서 가느냐. 제가 못 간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전고점을 넘어가느냐, 이렇게 단봉 단봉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또 여기서 뭐 이중바닥을 만들던 아니면은 이렇게 슬슬 움직이다가 전고점 부근에 있는 매물 소화를 거치고 바로 또 날아갈지, 그거는 이제 계속해서 흐름을 봐야 되는 거죠. 어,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뭐 일조 이조가 아니고 십사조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그냥 날아가겠습니까? 거기에 대한 합당하는 이유가 있어야 되고 재료가 나와야 되거든요. 쉽게 넘어가지를 못해요. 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시가총액 이천억짜리 이런 것들은 여기서 눌림목에서 바로 턴해가지고 가는 경우가 많지만, 이게 조 단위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대형주들은 전고점을 한 번에 잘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그 기준을 잡을 때 시가총액을 조금 보세요. 시가총액에 대한 개념이 없는 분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시가총액에 대한 개념도 좀 잡으시고, 하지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은 그만큼 변수가 많다라는 걸요. 아무나 흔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시가총액이 오천억, 일조 넘어가는 것들은 절대 함부로 못한다라는 걸 좀 개념을 잡으시고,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아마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지나온 영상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뭐 다 해드릴 수는 없고, 좀 두 가지 종목이 오늘 셀트리온 제약이 급등이 나왔고, 또 거기 반면에서 에스에프이 반도체가 어, 또 시간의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 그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거고요. 에이치엠엠에 대해서도 제가 저점 이야기했던 부분도 거기 찍고 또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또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